자, 기출유형 24번 비확률적 표본 추출 중에 임의 목적 눈덩이 표본 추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임의 표본 그러니까 뭐지? 비확률 표본 추출에 대한 내용인데, 임의 표본 추출 같은 경우에는 임의로 마찬가지 임의로 하는 거야. 이미 조사자, 연구자 임의대로 어떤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이고, 조사자가 설정한 표본의 크기에 도달할 때까지 모집단에 속한 요소 혹은 사례들을 추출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연구를 할 때 대학교 같은 경우에 에타나 이런 데서 링크 올려두고 사례수가 찰 때까지 이제 표본 추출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뭐 임의 표본 추출 혹은 목적 표본 추출에 해당하는 건데, 뭐 그런 식으로 표본 추출을 하는 거예요. 표본을 선정하는데 경제성과 편의성에 초점을 맞추는 방식이고, 모집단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고 모집단에 속한 요소들 차이가 크지 않다고 판단할 때 사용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약간 탐색적인 연구를 하거나 일단 기술적인 이야기를 할 때, 그러니까 descriptive한 연구를 할 때 이런 임의 표본 추출을 사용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연구자의 의도가 개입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듣고 싶은 말을 갖다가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추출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임의 표본 추출이 될 수가 있어요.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일단은 모집단이 구체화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연구 결과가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바를 정확하게 드러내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목적 유의 판단 표본 추출 같은 경우에는 사전 지식에 따른 주관적 판단에 따라 목적 달성에 도움이 되는 표본을 의도적으로 추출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임의 표본 추출 방법하고 목적 표본 추출 방법하고 약간 차이점은 목적이 구체적인 어떤 대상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임의 표본 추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일단 되는 대로 수집하자가 되는 거고, 목적 표본 추출 같은 경우에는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표본을 의도적으로 추출하는 방법인데, 의도적으로 추출한다고 해서 이게 뭔가 조작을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얘도 주로 탐색적 연구에 사용되고 조사 목적을 충족할 수 있는 모집단을 대표하는 사례를 표본으로 추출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연구를 할 때 선행연구나 이런 데서 어떤 특정한 연구를 할 때 그 주제로 연구를 할 때 어떤 대상을 했는지 선행연구를 바탕으로 조사를 한 다음에 선행연구에서 수집한 연구 대상과 비슷한 사람들을 혹은 같은 사람들을 모으게 됩니다. 모집단에 대한 사전 지식에 따라 전문가 집단이 표본으로 추출될 수도 있고, 모집단에 대한 정보가 구체될 경우 표본 추출의 정확도가 굉장히 증가해요. <clears throat> 자, 연구자가 설정한 사전 지식과 주관적 기준에 따라 표본이 다르게 구성될 수 있는 이게 단점이죠. 장점이죠. 만약에 내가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는 사전지식이 굉장히 많으면 그 대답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더 잘 구할 수가 있고, 그걸 잘 모른다라고 하면은 표본이 다르게 구성이 될 수도 있겠죠. 대표성을 확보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눈덩이, 누적, 스노우볼 표본 추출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좀 쉽게 설명하면 다단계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최초의 작은 표본을 선택 후 자료를 수집한 뒤 이들의 추천 혹은 소개를 받아 조사에 적합한 주위 사람들을 조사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런 추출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는 우리가 special population이라고 이야기하는 대상들을 갖다가 연구할 때 이 눈덩이 스노우볼 표본 추출을 사용하게 돼요. 예를 들면 이제 뭐 특정한 어떤 특성을 가진 사람들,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비행 청소년 혹은 뭐 이제 그 범죄 <laughs> 경험이를 뭐 우리 이제 보통 심리학에서 이제 눈덩이 이런 표본 추출을 할 때는 정말 특수한 케이스를 가진 사람들을 연구할 때 주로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뭐 소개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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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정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뭐 성소수자에 대한 연구를 한다고 할 때도 이런 눈덩이 표본 추출을 할 수가 있겠죠. 특정 커뮤니티에 접속을 해서 거기서 이제 그 인터뷰나 아니면 설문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몇 명을 이제 만나서 인터뷰나 설문을 진행을 하고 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소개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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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서 표본을 모으게 되는 겁니다. 요 최초 작은 표본은 무작위 표본 추출이 가능하지만 그 다음에 연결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처음에 설문이나 조사에 참여했던 사람들한테 종속이 되겠죠. 비슷한 특성을 가진 사람들, 친한 사람들끼리 소개를 해주다 보니까 이런 어떤 처음 그 연구했던 사람들의 참여자의 특성에 종속되는 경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표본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임상군, 특수 참여자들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할 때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 일반화 가능성이 굉장히 낮고 많은 수의 표본을 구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뭐 그래서 이제 눈덩이 표본 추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구하기 어려운 대상들을 연구를 할 때 이 <clears throat> 표본 추출 방법을 사용을 하고, 뭐 요거는 좀 딴 얘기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super population을 구해야 되는 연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보호 장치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무튼 뭐 그런 특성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 표본 추출에 관한 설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모집단에 대한 정보가 없을 때 우리가 편의 표본 추출을 실시하게 되죠. 표본의 크기를 확대하여 모집단의 대표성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어쨌든 우리가 모집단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 표본 크기를 확대한다라고 해도 대표성 문제를 뭐 해결할 수도 있고 해결할 수도 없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이론적으로는 이런 대표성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에요. 편의표본 수집으로 수집된 자료를 합쳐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죠. 제공할 수 있고 편의 표집에 의해 얻어진 표본에 대해서는 표준 오차를 추정치를 부여할 수가 없죠. 표준 오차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처음엔 소수의 응답자를 찾아내 면접하고 라고 하면 딱 우리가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은 눈덩이 표집이 떠올라야 되죠. 이들이 소개한 사람들을 면접하는 방식으로 표본 크기를 늘려가는 표준 추출 방법은 눈덩이 표집, 스노우볼 샘플링이 여기 해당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비확률 표본 추출 중에 임의 목적, 그 다음에 눈덩이 표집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 다음 기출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